자, 그러면 다시 한번 돌아와서 사업의 개요를 보자고요. 이 글로벌 텍스프리가 부가세 환급 부분에서 거의 대부분의 매출을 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보시면은 구십칠 퍼센트 정도, 이백사십사억 정도를 갖다가 일 분기에 냈어요. 그러면은 와, 이거 매출 자체가 곱하기 사를 했을 때 사사십육 해서 전년도보다는 조금 더 플러스가 됐을 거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향후에 중국인들이 더 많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더 큰 매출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었던 부분인데 부가세 환급이 났으니까 아작이 났더라. 자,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웹툰 부분은 크게 수익을 내는 부분이 아니고 여기에 많이 치중이 됐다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세요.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목표 주가가 부가세 환급 이전에 육천오백 원까지 되어 있었고, 최근에는 이거를 뛰어넘는 주가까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오천 원까지 빠졌다. 그럼 부가세의 비중이 상당히 높다는 거 알 수가 있는 건데, 제가 대략적으로 한번 찾아보니까 부가세 요거를 갖다 정리를 해주고 돌려주는 수수료 부분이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매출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깎고 시작을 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물론 뭐 백 퍼센트 다 삼십 퍼센트를 깎는 건 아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 정도에 되는 부분은 분명히 타격이 있겠다. 그리고 이 부가세 부분 삼십 퍼센트 들어오는 부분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매출 아까 한 삼백억 정도라고 봤을 때 여기에서 성형 관광이 얼마나 차지를 했느냐, 이것도 중요한 부분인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들어오지 않는 그런 부분까지 한다라고 하면은 절대적으로 요 가격대는 형성이 될 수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결론은 브이아이피도 손실을 보고 exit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결론이 나오겠네요.